안녕하세요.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있죠? 바로 원달러 환율인데요. 1,400원 선을 두고 정말 아슬아슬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이 문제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1,423.5원. 이게 바로 최근 마감된 원달러 환율이에요. 1,400원을 훌쩍 넘었죠. 이쯤 되니까 다들 어? 이거 심상치 않은데? 하고 걱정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환율이 오르는 걸까요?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바로 이거죠. 왜 원화가 이렇게 힘을 못 쓸까? 그래서 이번 분석 자료를 가지고요. 원화를 아래로 막 끌어내리는 힘이 뭔지, 그리고 반대로 아니야, 더 떨어지면 안 돼 하고 버티게 하는 힘은 또 뭔지 그 팽팽한 싸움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그럼 줄다리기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우선 원화를 약하게 만드는 쪽, 그러니까 원화 가치를 아래로 끌어내리는 요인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보면 한 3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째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채권을 내다 팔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커요. 특히 10년짜리 국채 선물을 막 던지니까 외환 시장이 이걸 감당하기가 힘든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달러 구하기가 힘들어졌다는 거. 마지막으로 아직도 끝나지 않은 미국이랑 중국 사이의 무역 갈등, 이 불확실성이 계속 우리 원화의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근데 달러 공급이 빡빡하다는 게 정확히 무슨 말일까요? 이거 되게 간단한 원리예요. 우리 시장에 사과가 별로 없으면 사과값이 비싸지잖아요? 똑같습니다. 지금 시장에 달러가 귀해지니까 달러 가치, 즉 환율이 쭉쭉 오르는 거죠. 지금 한국 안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달러 구하기가 어려워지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지금 달러 가뭄이 얼마나 심각한지 딱 보입니다. 이거 진짜 재밌는 데이터인데요. 왼쪽을 보세요. 이건 한국 밖, 그러니까 해외 시장에서 보내는 신호예요. 한국의 신용 위험을 보여주는 CDS 프리미엄이 다른 나라, 뭐 프랑스나 일본보다 더 빨리 오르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해외에서 한국 괜찮나? 하고 좀 더 조심스럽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은 한국 안 상황이에요. 달러를 빌리는데 드는 비용, 이 basis swap의 마이너스 폭이 더 커졌다는 건요. 한마디로 국내에서 달러 구하는 비용이 훨씬 비싸졌다는 뜻입니다. 정말 명확한 신호죠.
그런데 말이죠. 이 줄다리기가 한쪽으로만 계속 끌려가진 않아요. 이제 반대편 이야기를 해볼게요. 달러, 너 혼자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해? 하면서 달러의 발목을 잡는 힘도 만만치 않거든요. 이제 달러의 상승세에도 슬슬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다는 신호가 보입니다. 네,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달러가 주춤하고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 유럽 쪽은 프랑스 연금 개혁 문제가 좀 잦아들면서 정치적인 불안감이 줄었고요. 일본도 막 더 나빠지진 않고 좀 안정되는 분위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태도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연말까지 금리 두 번은 내려야 한다고 본다. 이게 무려 미국 연준 부회장이 한 말입니다. 이렇게 연준 내부에서 이제 금리 좀 내리자는 목소리, 그러니까 비둘기파적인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금리를 내리면 달러의 매력이 뚝 떨어지잖아요. 이건 달러가 약해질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나 마찬가지죠.
여기에다 거의 확인 사살을 한 게 바로 10월 베이지북인데요. 여기서 미국 노동시장의 열기가 식고 있다, 즉 일자리 수요가 줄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딱 못을 박았어요. 이건 뭐 연준이 앞으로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더 커졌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한쪽에서는 원화를 막 끌어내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달러가 더 못 올라가게 막고 있어요. 이렇게 팽팽한데 과연 앞으로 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이 자료에서는 어떻게 전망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벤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당장 11월 초에 있을 에이펙 정상회담이나 한미 무역 협상 같은 것들이 단기적인 변수가 될 거고요, 당연히. 연준이 금리를 어떻게 할지도 계속 지켜봐야겠죠. 그런데요, 좀 길게 보면 우리한테 아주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2026년 4월에 세계 국채지수 WGBI에 편입될 예정이라는 건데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한마디로 우리나라 국채가 믿을 만한 안전자산이라고 국제적으로 공인받는 거예요. 그럼 전 세계의 큰 손들, 예를 들면 거대한 연기금 같은 곳들이 자동으로 한국 채권을 사주게 되거든요. 그럼 달러가 꾸준히 들어오겠죠? 이게 장기적으로 원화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힘이 될 겁니다. 그럼 당장은 어떨까요? 아쉽지만 지금 이 팽팽한 줄다리기는 좀 더 이어질 것 같아요. 환율이 1,410원에서 1,420원 이 사이를 정말 아슬아슬하게 왔다 갔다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직은 안심하기 이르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계속 이럴 것 같지는 않아요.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이 치열했던 줄다리기도 조금씩 균형을 찾아갈 거라는 전망이거든요. 환율이 1,380원에서 1,390원대까지는 내려오면서 좀 안정될 수 있다는 예측이에요. 드디어 조금 숨통이 트이는 거죠.
자, 그럼 이 복잡한 환율 전쟁, 이게 우리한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핵심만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지금 원화가 약한 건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달러 구하기가 어렵고 투자자들 마음도 얼어붙어서 생기는 진짜 압박이라는 거. 둘째, 그렇다고 달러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오를 수만은 없다는 점. 전 세계적인 위험이 좀 줄어들고 있고 특히 미국이 금리 정책을 바꿀 거라는 신호를 보내면서 그 기세가 한풀 꺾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그래서 당분간은 좀 출렁거리겠지만 연말쯤 되면 그래도 점차 안정을 찾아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생각해보면 전 세계가 각자 자기 쪽으로 경제의 밧줄을 당기는 거대한 줄다리기 같아요. 이 속에서 과연 우리 원화는 어디쯤에서 그 균형을 잡게 될까요? 앞으로 펼쳐질 이 흥미진진한 힘겨루기를 우리가 계속 지켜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